안녕하세요. 그레이스 교회 성도 여러분, 부목사 홍대권입니다. 오늘 하루도 또 잘 주무셨는지요? 어느덧 벌써 팔월 삼십일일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내일이면은 구월 달인데 우리 성도님들 이천이십 년 굉장히 어수선하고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많은 또 어려움 가운데 처해 계시지만 그럴지라도 항상 믿음 잃지 마시고 오늘 하루 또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오늘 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 마지막 챕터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제 이 챕터를 읽으면 이 책 다 끝납니다. 그래서 이제 한 권을 어 이제 저희가 마무리를 하게 되는데요. 어 이 한 권을 마무리할 때 어 뭔가 다른 큰 이벤트를 하고 싶지만 어 그러지 않고 다음에 더 좋은 책을 제가 준비하는 것으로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사실 이 마지막 챕터를 읽으면서 굉장히 큰 감명을 받았는데요. 쉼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주는 챕터입니다. 어, 저희가 지난번 시간까지도 계속 알아봤지만 우리가 내면 세계의 질서를 쌓기 위하여서는 어, 마음의 준비도 해야 하고 또한 여러 가지 계획이라든지 그런 방법들을 우리가 알아봤어야 됐는데요. 오늘은 마지막으로 이 내면 세계의 질서와 쉼이 얼마나 큰 연관성이 있는지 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한번 그러면 십사 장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장은 여가 이상의 쉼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윌리엄 윌버포스라는 십구 세기 영국 초 하원 의원 이야기가 먼저 등장을 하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헌신된 그리스도인 윌리엄 윌버포스는 십구 세기 초 영국의 하원 의원으로 활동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국회의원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바쁘신 분들입니다. 어, 전체적인, 어, 나라의 살림을 도맡아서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많이 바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이 바쁘신 분일지라도 얼마나 내면 세계에 질서가 잡혀 있느냐에 따라서, 어, 그 사람의 어, 생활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여유롭게 살 수도 있고 여유롭지 못하게 그 바쁜 가운데에서만 살 수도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 윌리엄 윌버포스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쉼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윌버포스의 생활은 평소 견제와 균형으로 잘 훈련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런 특별한 상황에서 꼭 필요한 효력을 발휘했다. 그는 일요일이 되자 치유를 얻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매주 일요일에는 쉬면서 내면 세계 질서를 되찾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윌리엄 윌버포스가 일기에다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오늘처럼 쉬면서 신앙에 전념할 수 있는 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나이다. 이날에 이 땅의 것들은 그 본래의 크기를 드러내고 내 야심은 수그러들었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쁘게 산다는 것 굉장히 좋은 것입니다. 당연히 바쁘게 살아가는 그 삶 자체가 우리에게는 큰 보람과 큰 위로를 느끼게 해줄 때도 있죠. 하지만 우리가 그 일에만 사로잡혀 있는다면 우리는 우리 내면 세계의 질서를 확립할 그 겨를이 없이 나의 생활을 무심코 흘려보내는 때가 너무나도 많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윌버포스는 멈춤이라는 개념을 통하여서 어, 자신을 돌아보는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삶에 여유가 없다거나 쉬지 않고 계속 일만 하는 사람들이 가질 수 없는 어, 그런 부분들을 쉼이라는 그곳에 시-, 시간을 투자함으로써 많은 것들을 얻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즘에도 스트레스 관리를 위하여서 여러 가지 많은 프로그램들을 우리가 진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요가라든지 명상이라든지 이러한, 어, 성경적이지는 않지만 마음의 균형을 찾기 위해서 하는 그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들이 우리 마음을 제대로 잡아주지 않거나 우리가 이러한 쉼에 대해서 무관심하거나 그 일들을 찾지 않게 된다면은 이 모든 것들은 자칫 중독이라는 개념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일 중독은 아주 심각한 중독의 하나로 여겨지고 있다. 술이라고는 한 방울도 입에 대지 않는 사람이라도 가장 심각한 일 중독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안식자로서 샘플을 보여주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실로 성경은 하나님을 최초로 안식자로 보여준다. 창세기 이 장 이 절에서는요, 하나님은 이렛 날에는, 즉 칠 일째는 쉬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하나님이 쉬신 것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하나님이 스스로 쉬시기로 경하신 것일까? 그렇다. 의도적이다. 왜 그랬을까? 하나님이 쉼과 일의 리듬을 창조세계에 심어두셨기 때문에 그것을 계시하기 위해 그분 자신이 그 리듬을 지키심으로써 다른 모든 이에게 선례를 보여주신 것이다. 그분은 내면 세계의 질서를 유지하는 열쇠가 무엇인지 친히 보여주셨다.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은 하나님께서 칠 일째 안식을 취하심으로써 그것이 우리의 롤모델이 되었고 그것이 내면 세계의 질서를 유지하는 열쇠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쉼이라는 것은 사치가 아니라 성장과 성숙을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필수 불가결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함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가나 오락 같은 것도 당연히 쉼의 한 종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것은 일시적인 방편에 불과하다고 얘기를 하시고 계시죠. 여가와 오락은 재미있는 것일지는 모르지만 개인의 내면 세계와 관련해서는 마치 솜사탕을 위에 집어넣는 것과 다름없다. 그것은 일시적으로는 기분을 좋게 하지만 결코 오래 가지는 못한다. 따라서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이 어, 추구하는 쉼의 의미는 회로 닫기라는 표현을 통하여서 설명을 하시죠. 회로 닫기는 첨단 시스템 개발자들이 전자회로의 한 단계를 완성을 시켰을 때 회로 닫기, 즉 closing the loop 라는 용어를 써서 어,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어떤 과업이 완성이 됐을 때, 그리고 프로젝트가 어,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필요한 정보를 다 알게 되었을 때도 이 closing the loop라는 프레이즈를 쓴다고 하죠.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closing the loop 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칠 일째 천지창조가 완성된 그날에 우리에게 그 쉼이라는 것을 개념을 바로 모든 것들을 완성한 단계라는 개념으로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쉼은 무엇보다도 먼저 되돌아보는 시간, 곧 회로를 닫는 시간을 의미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달리 말해서 하나님이 제정하신 쉼의 의도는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의 일을 해석하고 그 일의 의미를 부여하고 그 일을 누구에게 올려드려야 마땅한지를 확실히 알게 하려는 것이다. 그래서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은 돈 스티븐슨이라는 분의 일화를 들고 있습니다. 이분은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돈 스티븐슨은 일요일은 그 자신을 비롯한 모든 사람이 바른 길로 되돌아와서 삶의 진흙탕 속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격려받는 바로 그날이라고 말했다. 사실은 저는 이 대목을 읽으면서 우리 그레이스 교회 혹은 다른 교회에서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그 예배의 한 시간 혹은 두 시간 정도에 되는 그 길이의 시간이 굉장히 가치 있고 어, 보람된 시간이라고 저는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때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마음 가운데 회복이 일어나고 또한 그것으로 인해서 삶의 힘을 얻고 일주일 동안 살아갈 그 능력을 우리가 가지게 되지 않습니까? 바로 그 의미로 저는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격려받는 날. 이것은 누구한테 격려를 받는 날일까요? 나에게 격려를 받는 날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받았었던 그 힘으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모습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힘을 얻게 되고 격려를 받게 된다는 뜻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렇게 질문을 해야 합니다. 오늘 나의 사명은 무엇이었을까? 내일 나의 사명은 무엇일까? 항상 이 질문을 우리 마음 가운데 해야 한다는 것이죠.
찰스 시므온이라는 목사님은 케임브리지 홀리 트리니티 교회에서 사역하셨었던 목사님이셨는데요. 쉼을 잘 활용하시는 분으로 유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쉬는 그 공간을 따서 시므온의 산책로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시므온 목사님은 킹스 칼리지의 명예 교우였기 때문에 대학 앞마당이 내려다 보이는 아파트에서 살고 계셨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대화할 때 종종 그 옥상 위를 거닐었는데 이는 신체적으로 쉼을 취하는 방편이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일기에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난 사십삼 년간 살아온 것과 같이 낮아짐, humiliation이라고 하죠. 낮아짐의 날이었다. 해가 바뀔 때마다 오늘과 같이 사는 순간이 필요함을 더욱 절실하게 느낀다. 여러분, 시므온 목사님과 같이 아주 유명하신 목사님도, 그리고 너무나도 바빠서 스케줄 가운데 허덕이고 있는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자신의 삶에 대해서 돌아볼 시간을 항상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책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시므온은 엄청난 긴장 아래 살면서도 평생 훌륭한 사역을 수행할 수 있었다. 그처럼 어려움을 잘 견딜 수 있었던 비결은 의도적으로 안식일의 쉼을 추구했던 그의 철저한 생활 훈련에 있었다고 나는 확신한다. 안식일은 무엇보다도 온전한 하루다. 기독교 전통에서는 유대인처럼 일곱째 날을 안식일로 지키지 않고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해 일주일의 첫째 날을 지키기로 했다. 그렇게 결정한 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특별한 선물로 주신 그 시간, 곧 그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가. 저도 똑같이 저와 저를 포함해서 여러분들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나요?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은 사실은 주일날 본인의 시간을 내어서 안식일이라고 지정하기가 너무나도 힘들어서 책에 보면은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 아내 되시는 사모님은 목요일을 안식일로 잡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날은 자기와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우리 가족과의 관계, 그 모든 것들을 묵상을 하면서 다시 자신을 정리하고 내면 세계의 질서를 찾는 그 시간을 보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일요일이라고 하는 이 선데이에도요, 안식일이라고 지정을 해놓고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이제 집에 가서 쉴 때도 있잖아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주일날도 쉬지 못하는 모습을 보기도 합니다. 일을 해서 쉬지 못하는 것이라기보다 주일날도 여러 가지 일들을 만드는 거예요. 교회적인 일이 될 수도 있고요. 다른 일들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자신을 계속해서 바쁘게 만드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은 우리가 세속적 여가가 주는 재미보다 안식일에 쉼이 주는 평화를 선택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에 대해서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안식일의 쉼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 된 자들과 드리는 예배를 의미한다. 두 번째로는요, 안식일은 개인 생활에서 쉼과 고요함을 의식적으로 환영하는 것을 의미한다. 안식이란 내면 세계의 평화를 가져오는 쉼을 뜻한다. 한마디로 얘기해서요, 첫 번째와 두 번째의 그 조건이 성사되기 위하여서는 우리가 이 평안을 선물로 받아들이게 하기 위하여서 그것을 받는데 필요한 시간을 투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투자할 시간을 우리가 마련하지 않는다면 이 두 가지 요소조차도 받아들일 수 없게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은 이 책을 이렇게 정리를 하십니다. 세상과 교회는 참된 쉼을 누릴 줄 아는 그리스도인들을 필요로 한다. 그런 그리스도인은 그저 일에서 손을 놓거나 여가를 즐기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안식일의 쉼을 통하여 정기적으로 새롭게 되는 사람이다. 하나님을 닮아 그런 쉼을 가질 때 당신은 그리스도인이 얼마나 굳세고 탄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지 깨닫게 될 것이다. 여러분, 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이라는 것은 떼어놓을 수 없는 서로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내면 세계의 질서를 제대로 잡게 되면 우리의 영적 생활, 우리의 신앙생활, 그리고 우리의 믿음은요, 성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바쁘게 살아가는 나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시간을 투자하지 않는 것뿐이죠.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이 이제는 조금이라도 하나님을 위한 공간을 만들어 놓고 그곳에서 우리의 내면 세계도 같이 함께 정리해 나가시고 또한 우리의 믿음의 여정도 곧고 바른 길로 계속해서 인도가 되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이 쓰신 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 다 읽었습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좋은 책으로 여러분들을 찾아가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